제가 집에서 아이들에게 어, 장난처럼 하지만 사실 장난은 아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일단 제가 어, 아이들의 이름을 뜬금없이 부릅니다. 운전을 하다가 밥을 먹다가 또 아이들을 씻기다가 사랑아, 영광아, 승리야 이렇게 이름을 부릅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왜? 응? 이렇게 대꾸를 합니다. 그럼 제가 재빨리 아빠가 사랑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좀 오글거리지만 좀 참아주시길 바랍니다. 어, 제 매일의 목표는 어, 하루에 적어도 세 번씩 아이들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해주는 겁니다. 어, 그런데 아이들이 커가면서 이제 좀 눈치가 생겨서 어, 어느 때부턴가 이렇게 이름만 불러도 아, 귀찮다는 듯이 아, 알어 알어 라면서 대꾸를 합니다. 어, 그런데 어, 지난주에는 또 아이가 아, 아빠는 죽기 직전까지 사랑한다고 말할 것 같아 그러면서 till your last breath 이 표현을 쓰면서 어, 제가 마지막까지 그렇게 표현할 거라고 믿고 있어서 좀 놀랐습니다. 제가 지난 구 년간 아이들에게 이렇게 사랑한다고 고백했던 이유는 제가 젊었을 때 읽었던 책 때문입니다. 한국의 한 어, 유명한 목사님이 돌아가신 후에 그 아드님 되시는 분이 아버지를 기억하면서 어, 책을 썼습니다. 근데 그 책의 내용에서 잊혀지지 않는 부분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목사님이 평생 동안 한 번도 자신의 아들을 안아주면서 이렇게 사랑한다는 표현을 해준 그 기억이 없다고 그 아들이 고백했었습니다. 어, 제 개인적으로 참 존경하고 많은 존경을 받는 목사님이신데 아마도 어, 그분 어, 세대의 어르신들처럼 이렇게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익숙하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 책을 읽은 후 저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아이들을 안아주면서 사랑한다고 고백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어, 특히 아이들의 정체성이 형성되어지는 어린 시절에 어, 가능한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껏 나름 꾸준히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죽어도 다른 건 기억 못해도 어, 적어도 아빠가 가장 많이 했던 말은 사랑한다는 말이고 또 나는 아빠의 사랑받는 어, 아들이었어, 딸이었어라는 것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세 아이의, 이렇게 세 아이들의 아버지로서 이렇게 살아왔기에 오늘 봉독해 주신 이 성경 말씀을 대할 때마다 참 남다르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 예수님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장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장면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사역을 시작하실 때 가장 먼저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때 하늘이 열리면서 성령님께서 비둘기의 형체로 내려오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들려온 음성이 있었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나는 너를 좋아한다. 어, 저희가 새 번역 성경으로 읽었는데 예전에 읽었던 개역 개정 성경과 엔아이브이 성경으로 읽는 것이 아직은 좀 더 익숙한 것 같습니다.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You are my son whom I love. With you I am pleased. 아들 예수님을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이었습니다. 언젠가 이 익숙한 장면을 읽을 때 문득 이런 질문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순간에, 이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려고 하는 이 중요한 순간에 왜 하늘에서는 이 음성이 들려왔을까? 다른 말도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에게 있어서 예수님이 어떤 존재라는, 어떤 의미라는 그 음성이 들려온 이유는 무엇일까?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이 사실이 궁금해져 질문을 하게 된 이유는 예수님 본인이 아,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이다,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신다, 이 사실을 몰랐을 리 없었기 때문입니다. 저야 아이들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해주는 이유는 혹시 모를까봐 계속해서 아빠의 사랑을 분명히 알려주고 싶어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사실을 모르셨을 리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앞장인 누가복음 이 장에 가보면 예수님께서 이미 열두 살 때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자주 말씀하셨는데, 예를 들어 요한복음에서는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라는 말씀을 반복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아들을 사랑하심으로라는 표현도 하셨습니다. 아, 예수님께 있어서 아버지는, 하나님은 언제나 아버지였고 예수님은 사랑받는 아들이었습니다. 그 사랑은 창세전, 영원전부터 계속해서 지속되어 왔다는 확신도 가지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에게는 분명, 예수님께서는 분명 하나님에게 있어서 본인이 어떤 존재라는 사실을 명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의 사명을 시작하며 들은 그 음성은 분명 본인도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분명히 알고 있는 사실을 굳이 다시 한번 말씀하신 것이라면 이 음성이 들려온 이후에는 뭔가 다른 차원의 더 심오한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이 공생애 초기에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그 실마리를 찾기 위해 오늘 본문의 다음 장 사 장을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에서는 예수님의 세례 후에 곧장 있었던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마귀, 아, 악마로부터의 시험이었습니다. 악마에게 받은 세 가지의 종, 세 가지 종류의 시험에 대해서는 이미 잘 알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을 하셨을 때 악마가 찾아와서 돌을 빵으로 만들어 보라고 했습니다. 또 세상의 모든 나라들을 보여주면서 여기 엎드려 절하면 내가 이 모든 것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또 성전 꼭대기로 데려가서 뛰어내려 보라고도 했습니다. 이 세 가지 시험은 우리 인간들이 이 세상에서 겪는 가장 어, 빈번하게 겪는 큰 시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상징하는 시험들이었습니다. 우리 모든 인생들이 겪는 그 시험을 예수님께서도 동일하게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악마가 예수님께 시험했던 그 시험의 본질이 무엇이었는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악마가 예수님께 시험을 하면서 반복적으로 했던 말이 있었음을 살펴봅니다. 먼저 누가복음 사 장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악마가 예수께 말하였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더러 빵이 되라고 말해보아라. 이 시험은 누가복음 사 장 구 절에서도 반복됩니다. 그래서 악마는 예수를 예루살렘으로 이끌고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그에게 말하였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에서 뛰어내려 보아라. 악마가 예수님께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라고 하면서 너 하나님의 아들 맞냐? 증명해 봐라 라고 예수님을 시험하였습니다. 악마는 반복해서 예수님께 하나님의 아들이 맞는지 보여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돌로 떡, 빵을 만드는 능력을 통해, 그것을 해냄을 통해 증명해 봐라. 뛰어내려도 안전하다는 결과를 통해 증명해 봐라. 예수님의 능력, 성취, 결과를 통해 증명하라는 시험이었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이 악마의 시험을 받으셨을 때 실제로 능력을 행하셔서 증명하려고 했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만약 그렇게 하셨더라면 악마의 의도대로 하나 둘 그 시험에 넘어가 결국에는 그 앞에 엎드려 복종하기에 이르렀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셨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그 목적대로 그 사명을 다 감당하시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저는 지금 하나님께서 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나의 기뻐하는 자라고 말씀하셨는지 그 이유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일생 중 가장 중요한 장면 하나를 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예수님의 사역의 정점인 십자가 위에 달리셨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구 절 이하에 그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구 절 사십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머리를 흔들면서 예수를 모욕하여 말하였다. 성전을 허물고 사흘 만에 짓겠다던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너나 구원하여라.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아라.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시는 그 순간 사람들이 했던 말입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한번 증명해 보아라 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이어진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에서도 시험은 계속됩니다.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율법학자들과 장로들과 함께 조롱하면서 말하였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오시라지. 그러면 우리가 그를 믿을 터인데 그가 말하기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였으니 말이다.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을 못 박은 장본인들도 말하고 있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맞다면 증명해봐라. 스스로 구원하는 능력을 보여만 준다면 믿어줄게 라고 시험합니다. 놀랍게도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점과 마지막 지점에서 처음 악마에게 당했던 똑같은 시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실 때 너무나 무기력하게 가만히 계셨습니다. 우리 같으면, 우리가 예수님이라면 열두 군단이나 되는 천사들을 다 불러서 어, 조롱하는 이들을 혼내줬을 법한데 그냥 눈 한번 딱 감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어, 십자가에 내려와서 까불지 말라고 어, 한번 응징해 주었을 텐데 예수님께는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그냥 가만히 계셨습니다. 만약 여기서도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면, 능력을 행하셔서 하나님의 아들됨을 증명하셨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셨더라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명을 성취하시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증명하라는 그들의 요청에 동조하는 순간 하나님 아들로서의 사명이 끝날 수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중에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받으셨던 시험 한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처음과 끝에 반복적으로 겪으셨던 시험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가운데 악마나 세상 사람들이 요청했던 것은 단 한 가지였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증명해 봐라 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 요청에 응하지 않으셨고, 즉 시험에 넘어가지 않으셨고 자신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대로 예수님의 공생애 가운데 있었던 일들, 어, 이것들을 고려해 볼 때 처음 질문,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널 기뻐하노라 라고 하셨던 그 의도를 이렇게 유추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이런 의미로 말씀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들아, 내가 이 세상에서 사역을 시작하게 되는데 기억해야 될 것이 한 가지 있다. 너는 내가 나의 아들임을 인정하지 않고 그것을 증명하라는 세상 속에서 지내게 될 것이다. 그런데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누가 무엇이라고 말할지라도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란다. 너는 그 사실을 증명할 필요가 없단다. 너의 사명은 무언가를 보여줌으로써 증명하는 것이 아니다. 그냥 너의 아들됨 자체가 내 아들로 살다 죽는 것이 너의 사명이다. 나의 사랑받는 아들, 나의 기뻐하는 존재라는 그 정체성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 너에게 가장 중요한 사명이란다. 하나님께서 뭐 이런 의도를 가지고 말씀하신 것이라면, 이런 의미로 그 음성을 들려주신 거라면 이 말씀은 우리 각자에게도 새로운 빛을 비춰줍니다. 헨리 나우엔이라는 분은 하나님께서 세례를 받았던 예수님에게만 이 음성을 들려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우리 모두에게 이 음성을 들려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된 우리에게도 동일한 의도와 동일한 의미로 이 음성을 들려주시길 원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고 보니 우리 역시 예수님과 비슷한 시험을 받았던 적이 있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향해 세상은 또 그 그 배후에 있는 악마는 예수님의 시험과 동일한 것을 우리에게 요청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시험들입니다. 야, 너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뭔가 해봐. 뭔가 입증해봐. 증명해봐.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아, 아버지라며 그 능력을 나에게 좀 보여줘봐. 그렇게 구질구질하게 살면서 늘 아프고 힘들다면서 완벽하지도 않으면서 무슨 하나님의 자녀냐. 보여줄 것이 없다면 너는 아무 가치 없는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능력자임을 증명하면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해 줄게. 뭐 어휘나 표현은 조금 다를 수 있어도 또 대놓고 말하지 않을 때는 있을지 몰라도 이런 식으로 시험합니다. 때론 이러한 요청은 교회 안에서도 들려옵니다. 이런 구호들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다운 삶, 이렇게 살라. 그리스도인으로서 선한 영향, 영향력을 끼치며 살라. 그리스도인이라면 삶으로 증명하라. 구체적으로 이런 설교들을 들을 때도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높은 곳에 올라가십시오. 그곳으로부터 낮은 곳으로 내려와 다른 사람들을 섬기십시오. 그렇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입니다.
남들이 가지 않고 알아주지 않는 곳에 가서 묵묵히 희생하며 복음의 씨를 뿌리십시오. 그것이 그리스도인이 지향해야 할 삶의 방식입니다. 교회에서 듣는 설교들의 많은 논지들 가운데 많은 경우 이렇게 무언가를 해내는 것, 우리의 능력을 발휘하는 것에 초점을 맞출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과 성취와 결과로 그리스도인 다움을 나타내며 그리스도인 됨을 증명하며 살라고 들어왔습니다. 우리는 이런 메시지를 들으면서 무언가 열심히 해왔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나름 노력했지만, 공부도 열심히 했지만 뭐 좋은 대학에 가진 못했고 높은 곳에 오르진 못했습니다. 그렇기에 이런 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부 대단한 성과가 있는 사람들, 어떤 거창한 간증이 있을 만한 사람들, 그들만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이라고 믿습니다. 그에 비해 나는 실패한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또 다른 부류의 사람들은 낮은 곳에서 꾸준히 희생하며 살았기에 아, 나는 그래도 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가신 길을 따라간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내 삶의 방식을 통해 이 악하고 타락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거라고 믿습니다. 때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래도 나는 좀 괜찮은 크리스찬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혹시 이렇게 열심히 무언가를 하면서 자신이 그리스도인임을 증명하려는 태도와 마음이 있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시고 싶으실지 모릅니다. 내 아들아, 내 딸아, 너는 내가 나의 자녀임을 인정하지 않고 그것을 증명하라는 세상에서 지내게 될 것이다. 그런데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누가 뭐라고 해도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사랑하는 딸, 내가 기뻐하는 존재란다. 너는 그 사실을 증명할 필요가 없단다. 너는 그냥 내 자녀로 살다가 죽는 것이 내 사명이란다. 나의 사랑받는 자녀, 내가 기뻐하는 존재라는 정체, 정체성을 잊지 않고 잃지 않는 것, 그것이 내 사명이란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며 하나님으로부터 이 음성을 들으실 때 예수님은 아직 아무 일도 하시지 않으셨던 때였습니다. 어떤 기적을 베푸시지도 않으셨고 말씀을 선포하신 적도 없고 제자를 훈련하신 적도 없습니다. 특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궁극적인 목적인 십자가와 부활은 시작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님이 이룬 업적이나 성취와 관계없이 그가 아들이었기 때문에 기뻐하시고 사랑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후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 예수님의 심령 깊은 곳 가운데 늘 울려왔던 음성이 하나 있다면 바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나는 너를 기뻐한단다. 이 음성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이 온 사랑의 확신 가운데 계셨기, 살아, 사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해 보일 필요가 없으셨을 것입니다. 영국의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후임으로 잘 알려진 알티 켄달이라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이분이 쓰신 책들 가운데 자주 반복해서 하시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이 말입니다. 자유의 극치는 아무것도 증명해 보일 필요가 없는 것이다. The greatest freedom is having nothing to prove. 이 말대로라면 예수님께서는 이런 자유의 극치, 최고의 자유 가운데 사셨으리라 믿습니다. 악마와 세상은 집요하게 요청하면서 가장 힘든 시간마다 찾아와서 예수님을 넘어뜨리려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압박받는 듯한 이 요청들로부터 자유한 상태로 사셨습니다. 우리에게 몸소 그 자유의 극치를 보여주시는 자유인의 본이 되어주셨습니다. 오늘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때로는 교회에서도 우리에게 요청합니다. 외적인 결과, 성취, 직분, 힘, 업적, 사역 등으로 주장하라고 요청합니다. 그런 것이 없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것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그러나 속지 말아야 합니다. 시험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는 단지 존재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을 받습니다. 우리 생애 가운데도, 우리 심령 가운데도 하나님의 이 음성이 울려 퍼지기만 한다면 우리는 증명해 보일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도 자유의 극치, 최고의 자유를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사명은 성취, 업적, 행위, 결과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이 정체성을 잃지 않고 잊지 않고 사는 것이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사명입니다. 오늘 말씀의 진리를 가르쳐 주신 두 분을 소개하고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제가 조금 전에 잠시 언급했던 헨리 나우엔이란 분과 그가 말년에 돌봤던 장애인 아담 아네트라는 분입니다. 헨리 나우엔은 예전에도 김영복 목사님께서 여러 번 언급하셔서 이미 잘 알고 있으시라고 믿습니다. 헨리 나우엔의 이력은 이렇습니다. 그는 칠십 년대 예일대학교에서 신학적 심리학을 가르쳤습니다. 팔십 년대에는 하버드 대학으로 옮겨서 남미 선교에도 힘썼습니다. 그러다가 팔십육 년부터는 캐나다에 있는 라르시 데이브레이크 공동체라는 곳에 가서 여생을 보냅니다.
어, 그의 인생의 말년이 참 인상적인데 그는 신학자, 유명 작가, 일류 대학의 교수라는 그 자리를 뒤로하고 아담이라는 한 명의 중증 장애인을 섬기며 마지막 십 년을 보냈습니다. 헨리 나우엔이 아담을 돌보면서 사는 동안 사람들이 그를 찾아가 이야기를 했답니다. 헨리, 자네가 시간을 허비하고 있는 곳이 여기인가? 사람들은 혼란스러워했을 뿐만 아니라 화를 내기까지 했답니다. 아니, 아담이란 사람에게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기 위해 그렇게 많은 사람에게 영감을 주었던 대학을 떠났단 말인가? 자네가 해야 할 더 중요한 일이 있다네. 그런데 헨리 나우엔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가 쓴 아담이라는 책의 일부를 인용해 보겠습니다. 한 주, 두 주, 한 달, 두 달이 지나면서 나는 아담과 함께하는 한두 시간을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형세가 역전되어 있었습니다. 아담은 나의 선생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와 함께 있는 동안 나는 내면에서 들려오는 사랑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시간 우리는 함께 하나님을 만나고 있었습니다. 구체적인 예로 어느 날 아담이 더듬거리는 목소리로 헨리 나우엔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나, 나는 당신이 너무 좋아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 순간 헨리 나우엔은 더듬거리며 고백하는 이 장애인의 음성 속에서 하늘의 음성을 들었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눴던 이 음성입니다. 그가 아담에게 배운 점은 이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인생은 선물입니다. 우리 각 사람은 독특하며 우리 이름은 우리를 만드신 그분에게 아신 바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받습니다. 불행히도 이 사회는 너무 크고 끈질기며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기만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과 가진 것, 그리고 성취로 사랑받는 존재임을 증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무언가 해내는 일에 몰두해 있습니다. 나우엔은 계속해서 고백합니다. 내가 한 일과 얼마나 많이 이루어낼 수 있을지에 대해 염려하고 있는 동안 아담은 내게 행위보다는 존재가 더 중요합니다 라고 선포해 주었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 어떤 말을 하는지에 몰두해 있을 때 아담은 조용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의 칭찬보다는 하나님의 사랑이 더 중요합니다. 그는 바로 삶 그 자체로 인생의 진리를 가장 철저하게 증거해 주었습니다.
헨리 나우엔은 늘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교수, 그리고 사람들에게 추앙받는 영성 신학자로 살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진리는 모르는 사람인 것처럼 고백합니다. 그리고 인생의 마지막 즈음에 가서야 어떤 진리를 깨닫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헨리 나우엔이 세상을 떠나기 칠 개월 전 아담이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때를 회고하며 헨리 나우엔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관에 누워있는 아담의 시신을 본 순간 그의 삶과 죽음의 신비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때 섬광처럼 내 가슴에 와닿은 사실은 바로 이 장애인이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며 독특한 사명을 띠고 이 세상으로 보냄을 받았고 이제 그 사명을 완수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담은 중증 장애인으로 이 땅에 살면서 자신의 사명을 다 감당했습니다. 사실 그 사명이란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로 사는 것뿐이었습니다. 우리도 이 사명 하나를 품고 이 사명을 이루는 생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임을 입증하고자 하는 노력을 그만두었으면 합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녀로 인정받기 위해, 진짜 크리스트, 크리스찬으로 증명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내려놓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자는 말씀은 아닙니다. 무기력하게 사랑만 받고 싶어하는 유치한 신앙을 갖자는 것도 아닙니다. 아무렇게나 살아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실 거라는 그런 말씀은 더더욱 아닙니다. 분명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할 것이고 그렇게 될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기뻐하시는 자녀임을 증명하려는 삶을 그만두자는 것입니다. 대신 나의 존재 자체를 사랑하시고 기뻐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진리를 믿고 받아들이자는 말씀입니다. 그 정체성에 근거한 삶, 그 정체성을 붙잡는 삶을 살자는 것입니다. 증명해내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억압과 눌림 가운데서 자유하자는 말씀입니다. 혹시 우리 중에 그동안 안 믿는 가족들 때문에 그들에게 본이 되기 위해, 덕이 되기 위해, 그들을 전도하기 위해 그리스도인답게 살려고 부단히 노력해 오신 분들이 계실지 모릅니다. 너 같은 사람 때문에 못 믿겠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참된 그리스도인임을 증명하기 위해 부단히 애써오셨던 분들도 계시리라 믿습니다. 내 분야에서 최고가 되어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 누가 봐도 흠이 없고 완벽해야만 인정받을 거야. 이렇게 믿고 그런 삶에 매진해 오신 분들도 계실지 모릅니다.
그 누구보다도 나 자신에게 이 정도는 해야 하나님의 자녀지, 예수님의 제자이지 라며 자신에게 확신을 주려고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혹사시키며 살아오신 분들도 계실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 각자를 향해 말씀하시고 싶으실지 모릅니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나의 딸아, 너는 나의 사랑받는 자녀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내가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뭔가 더 해야 될 것은 없단다. 나는 너의 존재만으로 너를 사랑하고 기뻐한단다. 너가 나의 사랑받는 존재, 나의 기뻐하는 존재라는 그 정체성을 잃지 않고 잊지 않고 사는 것이 내 삶의 가장 중요한 사명이란다. 오늘 이 시간 또 날마다 이 음성을 들으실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기뻐하시는 존재라는 이 정체성을 잊지 않고 잃지 않고 예수님과 같이, 아담 아네트와 같이 그 정체성대로 사명을 모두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